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4일이고요. 긍정확언 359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글쓰기가 주는 진짜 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0월 달에 우연히 SNS에서 김종원 작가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글을 읽으면서 아, 글쓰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작년 10월 달부터 지금까지 쭉 글쓰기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글쓰기를 하면 어떤 부분이 변화가 되고 진짜 그 힘이 무엇일까에 대한 그런 고민들을 참 많이 하면서 그 질문을 마음속 안에 품고 살아왔었습니다. 엊그제 문득 운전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의 인생에 예를 들면 저는 지금 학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 학원을 투자를 해서 건물을 이제 상가를 이제 이렇게 그 이제 축구 교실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건물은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그 안에 있는 그 시설물들은 이제 노화가 될 거잖아요. 결국 감가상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고, 우리의 건강도 어릴 때야 건강하지만 해가 거듭될수록 건강도 점점 점점 이제 감가상각이 될 거고, 우리가 하는 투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자동차를 구매해도 결국 타면 탈수록 이 자동차도 점점 감가상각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거를 내가 돈을 들여서 뭔가를 구매하거나 아니면은 가지고 있게 된다고 하더라도 결국 노화가 되면서 감가상각이 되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런데 글쓰기를 하게 되면 내 생각의 품질이 높아지기 때문에 결국은 내 생각은 감가상각이 되지 않는 유일한 도구다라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글쓰기를 꾸준하게 해야 되는 이유는 결국 내 생각을 정리를 해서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를 알아가는 그 메타인지 되는 부분들도 되게 중요하고, 그 생각을 계속하게 됨으로써 사색을 하면서 정리되었던 것들을 내가 글로 표현을 해내면 이 생각이 결국 업그레이드가 되고 품질이 높아지잖아요. 그러면 이 생각은 계속적으로 감가상각이 되는 게 아니라 품질이 높아지게 되면 결국 나는 어떤 사람들과 대화를 하게 되거나 아니면 글을 쓰게 되거나 할 때 결국 내 글을 읽고 어떤 사람들이 내 얘기를 듣고 뭔가 조금 남다르다 또는 감동이 온다 라는 뭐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게 뭐 1, 2년 만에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최소 못해도 한 10년 정도 만약에 내가 그 글을 지속적으로 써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저는 이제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35살이니까 10년 정도를 쓴다라고 하더라도 제 나이가 이제 45이니까 그 45살이 되었을 때 13년 정도 운영한 학원 원장이 되었을 때 제가 쓰는 그런 글이나 그리고 말 이런 것들이 주변에 있는 학부모님들이나 아니면은 내 SNS를 보는 사람들에게 엄청난 그 감동과 그리고 그 다음에 희망과 그런 이제 힘을 받아갈 수 있는 또 그런 글을 쓰게 됨으로써 결국 내 학원이 이제 뭔가 남다른 그런 온리원 학원이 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그런 시간들이 축적되어졌을 때 결국은 학원이 잘 될 수밖에 없는, 저는 엄청난 이 선순환 구조로 갈 수밖에 없겠다라는 뭔가 모를 그런 믿음이 생긴다라고 해야 될까요? 저는 이게 글쓰기가 주는 엄청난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1년 동안 써봤을 때 지금의 결과를 말씀드리자면 이제 그렇고요. 또 2년, 3년 차가 되었을 때는 또 다른 느낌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글쓰기가 주는 힘은 결국 감가상각이 되지 않고 생각의 품질을 높이기 때문에 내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최고의 도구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첫 번째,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두 번째, 나는 내가 좋다. 세 번째, 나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다. 네 번째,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간다. 다섯 번째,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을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여섯 번째, 나의 정체성은 연봉 2억 원을 버는 창원풋살 아카데미 경영자 잘될 운명 황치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일곱 번째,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여덟 번째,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아홉 번째, 창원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창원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창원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열 번째, 창원풋살 아카데미 매출 5천만 원을 달성했다. 11번째, 창원풋살 아카데미 선수단 100명 달성했다. 12번째, 땅 5,000평 규모의 부동산 가치 100억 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풋살 is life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업가가 됐다. 13번째, 김해시 풋살연맹 최초로 유청소년 FK 실내 풋살리그를 개최한 유일한 도시가 됐다. 14번째, 이렇게 해서 글쓰기를 지속적으로 하고 글쓰기에 대한 중요성과 힘을 믿고 묵묵하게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7년, 8년, 9년, 10년 꾸준하게 글쓰기를 하기 시작을 했더니 생각의 품질이 높아져서 결국은 그런 경험들과 생각과 글과 말로 인해서 많은 학부모님들이 창원풋살 아카데미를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창원풋살 아카데미 매출 5천만 원을 달성했고, 그리고 선수단 100명을 달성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책을 출간했더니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고, 수많은 곳에 강연 의뢰가 들어오고 수많은 자영업자분들에게 영향력을 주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됐다. 모든 것이 반드시 다 이루어졌다. 감사합니다.